네, 안녕하세요. 무단횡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컨텐츠 역전키린 49렙 50렙의 수문장이죠. 요거를 이제 잡기 어려워서 많은 원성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도와달라고. 물론 쉽게 잡으시는 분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영상을 살포시 스킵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요거를 오늘 대검으로 잡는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잡으면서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포인트로 자막이나 효과음을 넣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 가기 전에 장비 한번 확인하시고 어떤 식으로 하면은 얘가 편한가 이런 거 확인하시고 영상으로 가보시겠습니다. 50렙의 수문장이죠. 헌터랭킹 49에서 받는 역전 키린입니다. 요거 제가 세팅을 어떻게 했냐면은 오기 전에 일단 고기 정식 먹고요. 세팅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딜로 계속 간 게 아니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번개 내성 3하고 납도수를 챙겨왔어요. 이게 그나마 조금이라도 키린을 덜 아프게 만드는 요소 아닐까 해서 챙겨왔고, 이렇게 나머지 딜은 이렇게 도핑으로 보충해줍니다. 도깨비 가루, 귀인약 다 먹어줍니다. 뭐가 모자라면 안 돼요. 키린은 다 먹어야 돼요. 도핑 편하게 하시려면 이거라도 하세요. 저도 게임을 못하니까 이렇게 다 먹습니다. 모든 도핑약을 다 먹어요. 그리고 피드 가득 채워주고, 자, 이제 모든 도핑은 끝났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좀 안 좋은 게 있죠? 저거 회피망토로 바꿔갑니다. 키린전에서 부동망토는 좋지 않아요. 다른 걸 끼고 가세요, 차라리. 자, 나와서 출발합니다. 요거는 이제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이제 쉽게 잡는다는 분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다른 것도 영상 봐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드는 영상이니까는 그렇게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자, 요런 거 하나씩 먹어주고, 없어서 못 먹는 거예요. 채모는 바로바로 먹어줘야 돼요. 자, 나갑니다. 키린 앞에서 회피망토 입어요. 아, 먹지 말고. 회피망토 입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크게, 대검은 크게 모아서 한 방 때려줍니다. 여기서. 자, 한 방 더, 한 방 더 때리고 구릅니다. 바로. 안 되면 바로 구르고. 자, 조심해야죠. 자, 계속 한 대 때리고 구릅니다. 야, 이거 피해야 돼. 이거는 피해줘야 돼. 이거 필살기입니다. 이거 맞으면 끝나요, 바로. 자, 피하고. 자, 납도, 바로 납도. 구석에 공 거놓고. 자, 번개 쏠 때까지 기다려요.
기다려요. 자, 피해주고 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뭐 어디 번개 쏠지 몰라 얘는. 자, 피해주고 또 납도 어디서 쏠 때까지 기다려요. 번개. 이거 기다려, 기다려. 그래서 쏘고 나서 한 대 때려주고 또 기다리고 한 대 때려주고 기다립니다. 또 번개 기다려, 번개. 자, 피해주고 번개 기다리는 거 피해주고 또 굴러주고 또 피해주고 구석에 짱 박고. 자, 나왔죠? 조심해야 돼 이때. 번개가 잘 안 보이는 구간이 있어요. 자, 이때 한 대 때려주고 누웠죠? 누울 때까지 한 대씩만 때려줘요. 슬라이딩 하지 말고 천천히. 때릴 기회는 이때뿐입니다. 키린 3단 차지 박을 때는. 자, 안 박혔죠? 망했죠? 자, 다시 천천히 조심히 최대한 쓰는 거 기다려. 자, 타임. 이제 오케이. 한 대 박아주고 또 피해주고 옆으로. 자, 피해주고 안 되면 다시 납도 들어가고 슬슬 슬슬 돌아요. 쓸 때까지 기다려. 얘가 뭘 쓸 때까지. 자, 뭐 쓰죠? 저러면 끝나면 한 대 또 때려주고. 아이고 까비. 천천히 갑니다. 키린은 급할 거 급하면 못 잡아요 얘는. 자, 요거는 빠져주고 기다립니다. 이거 완전 기다립니다. 가운데 전기 다 올 때까지. 오케이, 한 대 더 때려주고. 아이고, 완전 완전 안으로 들어가야 돼. 나이스. 그러고 빠집니다. 이런 거 욕심 부리지 마요. 한 대 더 못 쳐요 키린은. 자, 빠져줍니다. 한 대 더 절대 못 칩니다 키린은. 아이고, 이거 뭐 맞죠? 자, 번개 내성 입어갖고 지금 버틴 거예요. 내성 꼭 입고 오세요. 스트레스 안 받고 싶으면은 내성 입고 잡으세요. 자, 천천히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키린은 이쪽으로. 유도가 안 돼요. 이 새끼는 막 망나니처럼 뛰어다니기 때문에 여기가 지역이 별로 안 좋아. 계속 슬라이딩이 되는 지역이라서 걸어 다닙니다. 키린은 웬만하면. 그러고 태클 쓰지 마요. 태클. 대검 하시는 분들, 저는 태클 안 써요. 또 태클 써갖고 뭐 기가 막히게 다 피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지만, 자, 피해주고 다시 나오고 또 이렇게 쓰면 바로 또 다시 들어가서 한 대 쳐주고 나오고 납도 다시 요거 피해주고 납도 다시 피해주고 필살기 요거 쓴 다음에 바로 딜 기회가 생겨요. 그렇지? 한 대 더 안 됐죠? 저거 쓴 다음에는 한번 살짝 욕심내도 되거든요. 큰 욕심 부리지 말고. 키린은 욕심이 곧 죽음입니다. 얘는 천천히 쓰길 기다려요. 쓰길. 자, 한 대 쳐주고 50이라도 잘 때리는 거야. 목각 인형 깎듯이 깎아야 돼. 깎아야 돼 키린은. 자, 써줬죠? 깎듯이 잡는다 생각하지 말고 깎는다 생각하세요.
오! 오, 피해, 피해, 피해. 오, 이런 거 피해주시고, 피하는 게 우선. 자, 갔죠? 자, 이제 여유가 생겼습니다. 우리 발자국도 줍고 천천히 칼도 갈고, 무조건 천천히. 키린은 도깨비가루 빠졌나 한번 확인하고, 빠졌나? 자, 뿌려봐. 아, 빠졌죠? 도깨비가루. 갑니다. 이제 칼 갈고. 자, 이번에 망토가 하나 왔죠? 망토 입을 새도 없어요, 이거는. 자, 갑니다. 키린한테 갑니다. 아무것도 안 통하니까 칼로만 죽이셔야 돼. 이렇게 한 대 한 대 쳐갖고 다운되기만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얘는. 어딨어, 얘. 이렇게 밑에. 여기 구간이 그나마 나은데 번개가 잘 보여, 여기 구간. 내려와요. 뭐 이상한 막 점프 어택 같은 거 하지 마시고 천천히 우리는 평타로만 잡습니다, 대검들은. 아이고, 아프죠? 저것도 굉장히 아파, 키린은. 오, 야, 맞을 뻔했다. 자, 누웠죠? 납도해주시고 풀 딜 한번 들어갑니다. 이때밖에 기회는 없어, 키린 잡을 기회는. 아이고, 이거 머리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깝다. 바로 납도, 나와서 바로 납도. 저거 한 번 한 다음에 바로 나와서 납도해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자, 나와서 납도, 또 한 대 때리고 굴러서 납도. 이게 제일 중요해요. 한 대 때리고 굴러서 납도. 자, 피 가득 채우시고 천천히 나올 때까지 저런 데 있어도 가만 냅둬요, 그냥. 알아서 하라 그래요. 자, 저기서 하는 거는 신경 쓰지 마요, 우리가. 자, 요런 거 오는 거 냅두고 굴러 굴러. 나이스. 피하고 피하고. 그렇죠. 한 대만 쳐야 돼, 한 대만. 자, 또 피하고. 욕심 부리지 마요. 어차피 얘는 죽게 돼 있어, 한 대씩 치다 보면. 자, 납도. 자, 빼고. 가만히 있더라도 우리도 가만히 있어. 얘가 가만히 있는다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거든? S. 이런 거 피하고, 다시 또 피하고, 피하고. 자, 넘어졌죠? 그럼 신나게 달려갑니다. 요건 한번 차지로 당겨야 돼, 내가 보니까. 하나, 둘, 셋. 아, 안 들어갔어. 와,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괜찮아요. 흥분하지 마요. 걱정하지 마. 우리에겐 평타가 있어. 평타 5대 더 치면 됩니다. 천천히 가서. 자, 납도. 어휴, 떨어져도 돼. 어차피 떨어진 건 낙댐은 없어, 이 게임에. 내려올 거야, 지가 알아서. 내려와 주실 거예요. 저거 봐. 이 게임에 낙댐은 없어. 맞지만 않으면 안 죽어요. 자, 가운데로 딱 들어오고 번개 필살 있을 때 저거는 그냥 거의 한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우야, 얘 번개 내성을 입고 있어서 저 번개 버프에 안 걸려요. 번개 버프에. 저 번개 버프가 되게 짜증나거든요, 디버프가. 자, 피는 항상 가득. 키린 전에 피는 항상 가득 유지.
아이고, 아깝다. 자, 번개 피하고, 피하는 게 우선. 항상. 언젠가는 죽게 되어 있어요. 50분이기 때문에. 자, 한 대 때리고 또 피하고. 자, 나오는 건 지 알아서. 봐봐요. 도망가죠? 언젠가는 죽게 돼 있는 거예요. 자, 제가 이 영상을 잘하는 영상이라고 보여드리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잡는 방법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잡는 방법을. 자, 칼 가세요. 자, 저 고양이. 야, 고양아. 뭐 해봐. 어? 한 대씩 칩니다. 한 대씩. 자, 피해주시고. 그렇죠? 나와서. 제가 뭐 태클도 쓰고 하겠는데 이거 터지고 바로 딜기회 생겨요. 아우, 아깝다. 다시 넣고. 아까워하면 안 돼. 아까워하면 안 돼. 키린 아까워하면 안 돼. 아까워하지 마. 아까워하지 마. 절대로. 아까워하면 죽는 거야, 키린은. 아까워하지 마. 자, 죽어가죠? 한 대씩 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한 대씩 친 게. 보셨죠? 이제 올라갑니다. 천천히. 자, 올라가요. 따라 올라가. 괜히 뭐 해갖고 막 끌어들이고 막 이럴 생각 하지 마요. 잡으실 분은 그럴 생각 하지 마요. 저는 지금 49렙에 고통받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찍는 거고요. 잡고 싶은 분들은 절대로 고통받지 마세요. 열심히 또 여태까지 해왔는데 수포로 돌려보내지 맙시다, 우리. 자, 와서 폭탄을 머리맡에 살짝 놔줍니다. 이러고도 긴장을 늦추면 안 돼요. 놔요, 일단. 놓으시고 딱 회피복장 준비해 놓으세요. 딱 입고 여기서 이거 안 되겠는데? 잠깐만. 빠졌다가 다시 갑니다. 다시. 폭탄 하나 놨네? 고양이가 하나, 둘, 셋. 아이고, 조졌죠? 그냥 때리는 게 나아. 저거 사거리 나는 못 맞추거든요? 잘 못 맞추겠더라고, 난 저 사거리를. 자, 와서 또 잘 맞추시는 분들은 저거 해도 되는데 저는 안 좋은 것 같아요. 나는 못 쓰겠어, 난 저거. 자, 마찬가지로 한 대씩. 급해하지 마요, 키린. 고양이가 때려도 죽어요, 얘는. 빼주고 또 납도로 넣고 들어가고. 아이고, 한 대 맞았죠? 다시 나와서 물약 피 유지 돌면서 무빙 쳐주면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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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돌릴 때 망쳐드릴게요.
이렇게 천천히 갑니다. 피해주고. 잠깐만, 어디다 쓸 거냐, 번개? 그렇지. 쓰는데 확인해서. 딜이 너무 적게 나오죠? 어쩔 수 없어요. 납도술로 갖고 가도 상관없는데 나는 이게 더 좋아요. 자, 딜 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천천히 그냥 말 인형 깎듯이 천천히 깎아야 돼요, 얘는. 네, 유익하셨다면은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많은 대검 유저분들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무단횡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